안녕하세요, 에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드디어 소프트 브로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디자인부터 시술까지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가시죠. 한마디로 메이크업 펜슬인데 뭐 브랜드는 스웨무라 거예요. 실브라운이고요. 그 다음에 얘와 얘가 만나면 뭔가 약간 오묘한 느낌이 나거든요. 좀 깔끔하게 라인 정리도 되고, 그게 뭐냐면 에보니 펜슬이에요. 쉽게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에보니 펜슬. 이 두 개로만 저희는 일단 디자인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중간중간 저는 스크류 브러쉬를 정말 잘 쓰는 편입니다. 이렇게 세 개를 주력으로 쓰고, 그러면 라인은 뭘로 그리냐? 저는 예전부터 요것만 씁니다. 얘가 뭐냐면 스테들러 펜슬이에요. 스테들러 펜슬 8B입니다. 8B인데, 그리고 얘가 또 뭐냐? 얘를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, 얘는 연필 깍지. 예. 얘는 뭐 뒤집어서 놓으시면 연필 심도 보호가 되고 연필 길이도 이렇게 좀 연결이 되는 그런 장점이 있죠. 얘를 이따가 라인을 딸 건데 보십시오. 90도로 세워서 이렇게 선이 갈 거예요. 심은 실제로 보면 거의 카테칼처럼 이 두께가 안 보여야 됩니다.
부원장님 백설공주.
백설공주, 네.
감사합니다.
같이 좀 지내보셔야 되죠. 구멍이 쏙 들어가실 텐데. 자, 보시면 눈이 크신데 눈썹이 많이 조금 수축이 돼서 많이 좀 작아졌죠. 네, 많이 작아졌고, 가까이서 보면은 약간 이제 예전에 했던 게 남아있지만, 예, 조금 더 이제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. 디자인도 조금만 키워주시고, 디자인을 자르려고 맨날 똑같이 그린다면 우리는 그냥 테크니션에서 끝나겠죠. 아티스트가 아니라. 왜냐면 아티스트의 뜻이 창조하는 예술가이기 때문에 빨리 하겠습니다. 네. 자, 대칭이 안 맞는 눈썹을 억지로 자로 맞추게 된다면 얼굴이 더 틀어져 보이거나 비대칭 맞추면 더 힘들어 보일 수가 있습니다. 특별히 원하시는 디자인 있으신가요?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보시고 한번 정면에서 근육에 확인하시는 게 접으실게요. 눈 감아 보시고요. 눈 떠보시고요. 여기 한번 보시고요. 그렇죠. 근육을 그냥 그렸는데 눈 감고 그렸는데 눈 떠보세요 하면 눈을 막 이렇게 뜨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렇게 뜨면 어떻게 해야 되죠? 큰일 나, 다시 그려야겠죠. 그래서 근육의 움직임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, 조금만 기대지 말고 좀 편하게 이렇게, 그렇죠. 네, 이렇게. 네, 자꾸 몸이 가니까. 네. 그리고 정면에서만 그냥 자세 신경 안 쓰고 하려다 보면 자세가 되게 안 이뻐져요. 자세가 좀 안 좋죠? 네, 보기 그렇죠? 네, 그렇죠.
자세를 여기쯤에서 그대로 이렇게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즘에는 마스크를 꼭 쓰시기 때문에 근육의 움직임을 확인하고 어떻게 디자인을 그려야 할 때는 꼭 멀리 떨어져서 마스크를 한 번만 내려주세요. 잠깐 보고 얼른 마스크 씌운 다음에 하시는 방법이겠죠. 왜냐면 몇 년간 얼굴을 유지시키는 건데 얼굴형도 모르고 그냥 해버리면 안 되겠죠. 자, 하겠습니다. 먼저 형태 펜슬로, 메이크업 펜슬로 편하게 그냥 그려주세요. 얘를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지금 혹시나 이제 시청하고 계신 남자 원장님들이 계시다면, 남자 원장님들은 이제 평상시에 눈썹을 이렇게 화장하듯이 안 그려보셔서 이걸 좀 어려워하실 수도 있는데요. 너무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그려보세요. 얼마든지 또 지우면 되니까요. 안 그려지면. 자, 얘로는 이렇게 형태만 잡아보시면서 중간중간에 나와서 한번 보시는 거예요. 좀 진하죠? 저 자체도 진한 걸 싫어하기 때문에 스크류 브러쉬로 좀 풀어주십시오. 풀어주시면 얘도 세게 누르면 아픕니다. 풀어주시면서 다시 한번 가시는 거예요. 아까 전에 부원장님께서 너무 아치는 말고 살짝만 아치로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보겠습니다. 우리가 약간 일자 느낌으로 할 때는 어디를 먼저 첫 번째로 보죠? 앞머리입니다. 앞머리 윗부분을 채워주면은 아치 느낌이 좀 다운되게 되겠죠. 그래서 약간 일자 느낌으로 되고 이 부분만 채워줘 보시는 거예요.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. 눈썹과 눈 사이가 너무 먼 사람, 그런 사람을 또 위를 채워버리면 더 멀게 보이겠죠? 너무 가까이 찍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 놀라실까봐. 네. 근데 아무도 글을 안 남기시는 거예요? 왜 한 번도 안 읽어줘요?
아, 질문이 되게 집중하고 계세요.
질문이 아무도 안 해요 지금?
집중하고
되게 지금 집중하고 계신
지금 엄청
계신 거예요.
거예요?
집중하고 계세요.
그럼요.
몇 분 보고 계세요? 지금 꼬리도 여기서 뚝 떨어진 느낌과 여기를 살짝만 이렇게 채워지면 또 느낌이 다르죠. 그래서 많이들 그려보세요. 또 윗부분이 부드러워야 되기 때문에 윗부분을 좀 풀어주세요. 자, 콧등을 타고 가는 게 가장 저는 자연스럽다고 봐요. 그래서 콧등을 기점으로 해서 일단 체크를 하세요. 이거는 얼마든지 수정 가능해요. 자, 체크. 선 보이시죠? 그리고 졸리세요?
아니요.
안 졸리세요? <laughs> 졸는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 네. 자, 저번에도 조심 전과가 있으셔서. <laughs> 네. 자, 그다음에 라인을 딸 건데요. 라인은 최대한 얇게.
지금 보시면 제가 여기를 체크를 해놨기 때문에 체크를 해놓고 윗선을 양쪽 선을 그리면 대칭이 딱 보여요. 근데 굳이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보이는데 굳이 이걸 자를 쓸 필요가 있을까요? 그리고 약간의 사람의 얼굴이 다 골격이 당연히 다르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내 육안으로 봤을 때 자연스럽게 맞추는 게 더 괜찮다고 봐요. 이거 헷갈릴 때는 면봉을 한번 이렇게 쓱 하고 대봐요. 정확하죠? 자, 바로 가시겠습니다. 저희는 웬만하면 색소를 단독을 쓰는 걸 추천드려요. 한 가지 색소만 뭐 카푸치노든 헤즐넛든 초콜릿 키스든 한 가지 색소만 쓰다 보면 고객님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온 순간 카푸치노
It's the motherfucking Eagle Double G.
왜? <laughs> 아무튼 그렇게 보여요. 네. 헤즐넛 이렇게 바로 보이.
It's the motherfucking Eagle Double G.
한 가지 색소만 쓰는 걸 추천드리고요. 우리 생각 이상으로 많이 흔들어야 돼요. 여기는 적혀있죠. 글리세린, 에탄올, 알코올, 색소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. 많이 섞으셔서 하시는데, 자 보세요. 헤즐넛은 점도가 보면 약간 이어서 나오죠. 그 방울로 안 떨어지고 얘는 한 방울, 두 방울, 세 방울. 편하게 해볼게요. 제가 지금 보면 천천히 가지 않고 빨리 지나가고 있죠. 빨리 지나가면 어렵기야 당연히 하겠지만 천천히 지나가면 더 진하게 나옵니다. 인위적인 선이 생겨요. 떠주시고 여기서 이렇게 날려주시는 겁니다. 바늘이 여기까지 왔죠? 니들이 여기까지 지나간 거예요. 선이 왜 두 개지?
머신 몇으로 두고 하시는?
저 지금 4.7에 놓고 있습니다. 4.9에 놓고 하셔도 되고 4.7이나 4.9에 놓고 하시면 되는데, 머신은요 정해진 그것보다는 내 손과 맞추는 거예요. 내 손의 스윙 속도와 RPM을 맞추는 겁니다.
부원장님 지금 느낌 어떠시냐고.
지금 주무시고 계세요, 부원장님은. 네, 안 주무시고 계세요?
음.
통증 완화제 없이 생으로 하는 거를 보고 계시는 겁니다. 나중에 착색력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RPM이 상관없을 수도 있지만 RPM이 이제 어느 정도 적당은 돼야지 이제 착색력이 이란 게 생겨요. 있어요. 너무 느려도 사실 맞진 않거든요.
색소 어디 제품 거 쓰시냐고.
색소 어디 제품 거 쓰냐고요? <laughs> 아, 저희 색소는 저희 에디 제품입니다. 제가 오랜 기간 동안 제가 임상을 하고 은은하게 이렇게 되셨는데 이제 당연히 한 번만 지나갔으니까 이제 요런 부분 더 채워서 이제 만들어야겠죠.
은은하게 하고 싶은데 자꾸 채우게 된다고.
욕심을 버리셔야 돼요. 은은하게 하시고 싶은데 자꾸 채우시게 되면 욕심을 버리셔야 됩니다. 왜냐면 반영구 화장은요, 직후보다 그 결과를 생각하셔야 돼요. 탈락 후를 항상 상상하시고 작업을 하셔야 돼요. 메이크업이 아니잖아요.
육색.